제가 동전 네 개로 할 수 있는 재미있는 마술 몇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네 개의 동전을 준비해야겠죠? 자, 그리고 이 동전들을 가지고 재미있는 마술을 해볼 겁니다. 어떤 마술이냐면 제가 이쪽 손에 있는 동전을 이쪽 손으로 옮길 건데 어렵지 않아요. 엄지손가락만 닿아주면은 간단하게 하나가 이동합니다. 첫 번째 동전이에요. 자, 제 손엔 세 개가 남아있고 이제 두 번째 동전부터는 소리가 들리기 때문에 좀 더 신기할 겁니다. 두 번째 동전입니다. 하나, 둘. 자, 세 번째 동전도 마찬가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엄지손가락만 닿아주면 위치를 바꿉니다. 자, 총 세 개의 동전이 이동했고 마지막 동전이 남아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자, 이렇게 제 손에서 손으로 이동하는 마술이 있고요. 두 번째로는 제가 손을 대지 않고 이렇게 손 동작만으로 이동하는 마술이 있습니다. 이렇게 가려주거나 이렇게 가려주거나 이렇게 혹은 이렇게 가려주다 보면 동전이 이동합니다. 이렇게 가려주면 또 한 번 이동하고요. 일로 갔다가 쭉 따라가기도 하죠. 이렇게. 그리고 마지막 동전도 이동하는 마술이 또 있죠. 자, 이번엔 마지막 마술을 보여드릴게요. 이 마술은 사실 마술이라기보단 마술사의 비밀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. 마술사들은 동전을 하나씩 공중에 걸어두면서 꺼냈다가 넣었다가 할 수 있는데, 이걸 가지고선 사라지는 마술을 하거나 나타나는 마술을 할 때 응용하곤 합니다. 뭐 믿거나 말거나. 자, 우선 동전들을 하나씩 공중에 걸어둘 건데, 이 동전을 가지고 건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요. 하지만 잘 보시면 제가 어떻게 동전을 공중에 걸어두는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동전입니다. 제 손을 보시면 잘 보이시려나? 세 개입니다. 두 번째 동전도 마찬가지로 여기 혹은 여기다가 걸어보겠습니다.
물론 아직 있어요. 아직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동전은 여기다가 걸어보죠. 자, 그러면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걸려있죠? 자, 세 번째 동전 가운데에다가 잘 놓아줍니다. 그러면 지금 여기에 하나, 둘, 세 개가 걸려있죠? 이 모든 동전들을 다 모아서 던져주면 다시 꺼낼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...